네, 은혜로운 찬양 특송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일제입니다. <laughs> 우리 서로서로 몇 분 안 되니까 다 눈 한 번씩 마주치시면서 반갑게 우리 샬롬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예, 샬롬. 예, 한 명씩 다 눈 마주치시면서 인사 나누면 참 좋겠습니다. 예, 예, 좀 분위기가 나아졌네요. 아까 여기서 샬롬 하실 때는 조금 엄했는데. <laughs> 예. 우리 크리스찬으로서 군 간부이자 내 조국, 내 민족을 위해서 불철주야 국방에 힘쓰고 계시는 우리 5포병여단 MCF 회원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또 오늘 함께 많이 못하셨지만 또 가정에서 남편을 국가와 군에 보내고 또 이렇게 가정을 소중히 이렇게 지켜가시는 우리 군인 가족분들께도 정말 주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원래 우리 5포병여단 이하 민간 성직자 군선교사님들도 다 함께 자리하셔야 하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요일이 지금 픽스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 지금 뭐 각자 교회에서 세례 교육, 또 뭐 성경 공부, 또 예배 인도 등등 지금 바쁘게들 사역하고 계시느라 오늘 많이들 못 오셨는데 이제 좀 이게 정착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모든 분들이 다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청년들, 군인 청년들을 복음으로 이렇게 섬기기 위한 여러분들의 수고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우리 사랑하는 5포병여단 우리 MCF 회원들처럼 여러분들과 비슷한 길을 걸었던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제가 24살에 일반대학, 신학대학 아니고 그때는 일반대학을 졸업하고 전투병과 보병장교로 저도 임관해서 7년간 군생활을 하고 31살에 전역을 했습니다. 그 군생활하는 기간 동안에 이제 결혼도 했었고 또 아버님도 돌아가셨고 홀어머니와 함께 15평짜리 군인 아파트에서 살면서 1년 365일 중에 한 360일 정도는 출근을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계속 출근했고 또 그 중에 한 300일 이상은 좋게 야근을 하지 않았나 하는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뭐 세월은 바뀌었지만 노고는 제가 아주 조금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저의 큰 차이가 하나 있는데요.
여기 계시는 우리 MCF 회원분들은 기독 간부, 크리스찬 간부님들 중에서도 또 더 특별히 아주 믿음이 좋으신 분인 줄 저는 믿습니다. 아멘. 예. 왜냐하면 저도 어릴 때부터 교회는 다녔지만 저는 군 복무하는 기간 동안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믿음 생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부끄럽지만. 예. 감사하게도 전역하고 나서 늦긴 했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불러주셔서 지금은 이렇게 군선교 사역을 은혜로 감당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처럼 군복을 입고 있던 시절 동안은 제가 그렇지 못하고 허송세월을 보냈던 것이 너무나 후회스럽고 주님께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그래서 저는 군선교를 하면서 여기 계신 우리 기독 간부님들에 대한 그 애정이 정말 남다릅니다. 정말. 예. 어떻게 하면 여기 계신 분들처럼 이렇게 믿음 좋고 훌륭한 우리 간부님들을 말씀과 기도로 잘 무장시켜서 하나님 나라에 충성된 제자, 군사로 만들 수 있을까 항상 기도하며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저의 그런 안타까운 과거의 그 믿음 없었던 군 시절 경험을 좀 이야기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방금 전에 누가복음 24장 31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을 읽었지만 이 본문이 포함되어 있는 전체 단락은 13절부터 시작이 됩니다. 소위 말하는 엠마오 마을로 가는 두 제자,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런 본문 말씀인데요. 이 본문의 문단 전체를 살펴보면서 예수 제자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 제자 공동체.
예수 제자 공동체.
네. 오늘 제가 넘기면서 해도 됩니다. 네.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누가복음 24장 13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네. 이게 앞에서부터 읽어왔으면 이해가 되는데 갑자기 13절부터 읽으려니까 이게 도대체 어떤 상황인지 조금 다소 생소할 수 있습니다. 그날에, 그날이란 언젠가.
이 단락 앞부분에 있는 24장 1절부터 시작되는 단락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다음에 안식 후 첫째 날, 즉 예수님 사망하신 후 첫 맞이하는 주일날 벌어졌던 일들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13절에 그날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지난 주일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때 무슨 일이 있었나? 역시 24장 1절부터 12절 그 단락에서 설명해주고 있는 내용을 살펴보면은 예수님의 시신이 무덤에서 사라졌다라는 여인들의 목격담이 있었고, 그 소식을 전해들은 우리 성질 급한 베드로 제자가 현장 검증을 위해 달려가서 확인해 본 결과 그것이 사실로 확인되어서 상심한 채 집으로 돌아갔다 하는 이야기가 그 앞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예수님의 여러 제자들 중 두 제자는 왜 엠마오라고 하는 마을로 가고 있었을까요? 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엠마오로 향하던 두 제자들에게 왜 찾아가서 만나주셨던 것일까요? 저는 오늘 이러한 궁금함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그 의미를 깨닫게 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오늘 13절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가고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이라 함은 바로 예루살렘에 있었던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 중에 있었던 제자들 중에 두 명이라는 얘기입니다. 예루살렘의 예수 제자 공동체 중에 두 명. 그 두 명이 지금 엠마오로 향하고 있었던 거죠. 그럼 왜 엠마오로 뭐 하러 가고 있었을까? 이거는 지금 철원에서 포천에 잠깐 큰 마트에 볼일 보러 가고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예루살렘부터 엠마오까지의 거리는 성경에 친절하게 25리 되는 거리다라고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25리, 10km죠. 10km. 예, 이때 당시 10km면 그렇게 짧은 거리는 아닌 것이죠. 그 먼 길을 가면서 이들이 나눈 대화의 주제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 주제는 14절에 바로 이 모든 된 일에 대해서 이 두 제자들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10km나 되는 거리를 지금 걸어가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 모든 된 일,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사건.
자, 그러면 이 두 제자는 왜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라는 지역으로 가려고 했던 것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저는 세 가지로 요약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는요. 이 두 제자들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예루살렘에 있는 예수 제자 공동체를 아주 떠나서 떠난 것입니다. 공동체를 떠나는 길이었다는 것이죠. 이제 다시는 내가 예수 제자 공동체에 속하지 않으리. 난 공동체를 버리고 나는 새로운 세상으로 갈 거야 라고 하며 엠마오로 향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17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이 예수님인 줄 모르는 상태에서 이 두 제자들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 장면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예, 이 두 제자들은 지금 슬픈 빛을 띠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둘이 걸어가면서는 이 모든 된 일, 우리 스승 예수가 십자가에 엊그저께 죽으셨어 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굉장히 상심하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예수라고 하는 스승 한 사람이 죽음이 슬펐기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 십자가에서 사형당한 이 예수라고 하는 이 스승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기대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자, 20절 말씀입니다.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즉 이스라엘의 주권을 회복시켜줄 정치적 구원자로서 스승을 모시고 있었다. 내가 모신 스승은 우리 이스라엘을 구원해줄 정치적인 구원자야, 위대한 정치 지도자야 라고 믿고 따르고 있었는데 그 스승이 처형을 당해서 사형당해 죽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제자들은 이제 소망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들의 소망이 좌절되자 그들은 실망하고 절망에 빠져 슬퍼하며 그들이 함께 동고동락했던 예루살렘 예수 제자 공동체를 떠나기로 결심을 하고 먼 길을 떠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즉 이들은 예수 제자 공동체에 있었던 목적과 비전이 예수님의 목적과 비전과는 전혀 달랐던 것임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공동체를 떠나려고 했던 것입니다. 목적과 비전.
그렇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계속 보면 그 여정 가운데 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들을 찾아와서 만나주신 이유는 그들이 다시 회복돼서 다시 예루살렘 제자 공동체로 되돌아가게 하기 위함인 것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우리 MCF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MCF가 예수 제자 공동체가 되려면 같은 목적과 비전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첫 번째 메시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같은 목적과 비전. 그렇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MCF라고 하는 이름으로, MCF라고 하는 예배 공동체로 지금 이곳에 모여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왜 주위에 많고 많은 민간교회들을 놔두고 이곳 군인교회, 내가 소속된 부대의 군인교회를 섬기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저는 제 나름대로 중소위 때 1사단 GOP 소초장을 할 때 소대원들과 함께 야간 경계작전을 마치고 이제 돌아오면 우리 믿음의 소대원들 붙잡아 놓고 취사장에서 식당에서 같이 짧게 예배드리고 취침에 들어가고 했었습니다. 얼핏 보면 굉장히 믿음 좋은 것 같은데 사실은 제가 세월이 흐르고 보니 그때 그렇게 해야만 왠지 부대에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지 않아서 사고가 나지 않을 것 같은 일종의 심리적인 안정감 때문에 그런 행위를 했었다라는 것을 제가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세월 지나 중대장 마치고 제가 사단사령부 인사처의 사제안전장교로 근무할 때에는 저희 인사처에 군종 목사님과 군종 법사님이 업무상 자주 출입하셨었습니다. 그때 저는 그분들의 인격과 성품을 적나라하게 옆에서 보면서 굉장히 실망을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뒤로 군인교회와 거리를 두게 되었습니다. 이건 전적으로 제 신앙이 미성숙해서 그랬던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눈에 보이는 사람에게 실망해서, 인간적인 모습에 실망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이 목적과 비전, 사명을 저는 전혀 알지 못하고 있었던 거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부대에 믿음의 동역자들 중에 민간교회 다니는 분들을 제가 지금 폄훼하는 것은 아닙니다. 각자의 부르심과 사명은 다를 수 있지만 그건 특별한 경우고 그건 하나님과 본인만 아실 것이고, 우리 대부분 군복 입고 있는 우리 MCF 회원들은 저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같은 목적과 비전을 주셨다고 믿습니다. 그 목적과 비전은 바로 예수 제자 공동체를 만들려고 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매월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정기적으로 함께 예배하고 있는 이유인 것입니다. 또한 그것이 바로 내가 속한 부대, 내가 속한 군인교회에서 나에게 맡기신 부대원 용사들을 말씀과 기도로 섬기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두 번째 메시지 살펴봅니다. 자, 이제 엠마오로 향하던 두 제자들에게 찾아오신 부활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예, 구약의 선지서들이 가리키고 있는 지향점 어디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구약 선지서에 이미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등장과 그가 당하실 고난, 죽으심, 그리고 부활의 영광 등에 대해서 이미 다 기록되어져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그 말씀을 여러 번 읽었을 것이고 또 예수님으로부터 가르침도 익히 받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들은 미련해서 마음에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구나 라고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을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안타까워하고 계시는 것이죠. 겉으로는 예수 제자 공동체에 열심히 출석하며 공동체에 붙어 있는 것 같지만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된 이 성경을 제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들만 골라서 믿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지향점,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원하는 모습의 정치적인 구원자로 예수님을 믿고 있었던 것이죠. 지금 바로 그 지점을 예수님이 지적하고 계시는 겁니다. 바로 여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가 있습니다. 예수 제자 공동체의 일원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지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올바른 믿음. 예, 올바른 믿음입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 각자 자기 자신의 믿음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두 제자들의 모습과 내가 닮은 점은 혹시나 있지 않은지. 우리도 설교 말씀을 듣거나 성경을 읽거나 할 때 예수님 중심적으로 말씀을 보아야 합니다. 내 중심적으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말씀을 이해하거나 해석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많이 범하는 시행착오 중에 하나가 어떤 인간적인 바램과 기대를 놓고 기도하고 있을 때 우연히 거기에 부합되는 성경 구절을 발견하면 이것이 응답이라고 쉽게 단정해버리는 이러한 일들도 우리가 경계해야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교훈 살펴보겠습니다. 27절 말씀입니다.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30절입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아멘. 아직까지 이들은 자기들이 만나서 대화를 나눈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지금 모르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얘들아, 너희들과 함께 지냈던 나야. 과거에 우리 같이 지냈던 거 기억 안 나니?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오로지 구약 성경 말씀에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기록된 예수님 자신에 대한 말씀을 다시 반복적으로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당황스러운 것은 제자들이 마치 처음 듣는다는 듯한 표정을 짓고 있다는 것이죠. 네. 우리도 그럴 때 있지 않나요? 목사님 맨날 똑같은 주제를 가지고 다른 본문을 설교하는 것 같은데 우리는 항상 처음 듣는 듯한 표정을 짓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저는 그때가 바로 성령님이 일하시는 순간이라고 믿습니다. 예, 처음 듣는다는 것은 눈이 띄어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30절에 예수님께서 성찬을 베푸시는 장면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처럼 27절에 성경 말씀이 풀어지고 또 30절에 성찬이 이루어지고 그러자 31절에 영적인 눈이 밝아지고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 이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 바로 주님과 함께하는 예배인 것입니다. 예배. 우리의 예배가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우리 예배는 습관적으로 그냥 와서 냉랭하게 있다 가는 것이 아닙니다. 방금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풀어지고 성찬, 우리 간식을 나누는 것도 일종의 성찬인데 우리가 성찬을 함께 나누고 하나님의 말씀이 풀어질 때 영의 눈이 띄어지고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 그런 주님과 함께하는 예배가 여러분들의 각자 섬기시는 교회 가운데 항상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는 오늘 예수 제자 공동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눴습니다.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들은 각자 우리가 섬기고 있는 소속 부대 교회 공동체가 예수 제자 공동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MCF 기독군인회라고 하는 무형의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MCF도 선배님들의 눈치 때문에 마지못해 억지로 끌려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의 교훈처럼 같은 목적과 비전 때문에 모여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또 이곳에서 MCF 예배를 통해서 올바른 믿음을 키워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이 MCF와 여러분들이 소속된 모든 군인교회 예배에서 함께 하고 계시는 주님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우리 5포병여단 MCF와 예하 부대 각급 제대 군인교회들이 모두 다 그런 예수 제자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합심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